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. 이번 영상은 썬스타 케이엠 일육사공 비엘 칠 사절 상하송 미싱입니다. 현재 끼워져 있는 실은 육 나일론사 중에 좀 두꺼운 편에 속하는 그런 실이에요. 그리고 속도는 천백으로 낮은 속도로 맞췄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실이 굵기 때문에 사절의 컨디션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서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사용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 땀수는 칠 땀으로 맞췄고요. 노루발 점프 높이는 비교적 거의 최상점에 두고 세팅을 했습니다. 오까지 나올 수 있는데요. 지금 사로 맞춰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지금 밑에 있는 원단은 청바지 여섯 겹을 받고 있어요. 굉장히 딱딱한 상태예요. 이렇게 실이 적당하게 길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. 노루발 높이도 아주 높이 잘 들리고요. 가마 세팅은 제가 아주 민감하게 잘 해놨습니다. 현재 사용 바늘은 이십일 번입니다. 특히 현재 실 끼면서 이쪽 안쪽에 있는 실걸이에 먼저 통과를 한 후에 돌려서 다시 위로 통과를 해서 댐핑까지 올라가시는 방법이 좋습니다. 요게 실이 이탈이 돼서 이쪽에 나와 있다 그러면 빠질 염려가 많으니까 꼭 이 점은 지켜주세요. 이상으로 일육사공 디 인도하기 전 마지막 테스트 점검을 마치겠습니다.